정의와 평화의 하나님, 매주 모일 때마다 이 시대의 십자가와 부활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난민들의 탄식을 듣게 됨을 감사합니다. 이 땅의 민초들의 탄식을 듣게 됨을 감사합니다. 금수강산 백두대간의 피조물들의 신음소리를 듣게 됨을 감사합니다. 잊지 말자, 잊지 말자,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을 기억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100번째 총회를 통하여 과거의 고백과 미래의 희망과 결단을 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몸과 마음과 정성을 모아드리는 이 물질이 이 땅의 정의와 평화, 하나님 나라 운동의 작은 밀알이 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갈릴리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 사셨듯이 우리도 형제 위하여 우리의 것 나누리라. 예수님의 깊은 사랑 이 땅 위에 펼치리라. 예수님의 값진 사랑 온 우리의 채우리라. 찬송하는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함께 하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함께 하옵소서. 찬송하며 형제 사랑 이 땅 위에 펼치리라. 기도하며 이웃사랑 온 우리의 채우리라.
가능하신 분께서는 옆에 계신 분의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늘 부족하지만 마음을 다해 위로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평안하십시오. 그리고 진리 안에서 해방의 자유를 만끽하십시오. 늘 부끄럽지만 용기를 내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십시오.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삶 가운데 꼭 한 걸음만큼의 실천을 이루십시오. 이를 통해 손을 잡고 있는 이들의 다리가 됩시다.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 바로 그 이들의 다리가 됩시다. 실천의 지혜가 임하고 있는 자리로 나아가는 다리가 됩시다. 진흙을 딛고 일어서 연꽃을 피워내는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는 다리가 됩시다. 우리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다리가 됩시다.
이제 서로를 향한 축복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장로님 나오셔서 공동감사 나누시기 전에 한 가지만 제가 강조하겠습니다. 오늘 장로 선출 공동회가 바로 이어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자리에 우리 교우들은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주보에는 나왔는데 이번 주 주보에 빠졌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 날 7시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국 민주행동이라고 그래서 오늘 이 시대 속에서 그 민주주의가 또 인권이 자꾸만 위축되고 또 파괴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오늘 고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전국 민주행동이라고 하는 전국 조직이 되었고요. 저도 거기에 공동대표로 가 있고, 근데 서울민주행동이라고 하는 이 서울 시민들이 함께하는 조직이 이번 주 수요일 날 저희 교회에서 창립 대회를 갖습니다. 저도 거기에 또 좌장격이 돼서 여러분 우리 교우들, 향린공동체 교우들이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꺼져가는 민주주의 또 인권 이런 일에 다시 한번 우리의 뜻을 모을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로님.
네, 오늘 저희 예배 같이 해 주신 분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국악 찬양 현장 조사차 방문하신 분이 계시네요. 백석예대 국악과에 아마 재학하시는 것 같아요. 박윤선님 오늘 예배 같이 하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네, 네, 환영합니다. 국악 예배 속에 하느님이 함께 하시는 걸 보셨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공동의회 바로 이 자리에서 그냥 광고 끝나면 바로 이어서 진행됩니다. 미리 지정되고 안내 받으신 대로 안내위원들, 그 진행하실 요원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내위원들은 예배 끝나는 대로 바로 요 피아노 앞으로 모여주십사 하는 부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관심사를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공동의회 직후에는 여신도의 서울연합회 이지구 찬양제를 위한 연습이 지난주와 같이 공동의회 직후에 바로 이 자리에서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 신도 원래회가 열리는데 공동의회 직후 정해진 장소에서라고 주보에는 돼 있습니다만 봉사부의 요청은 공동의회가 끝난 후에 공동 식사부터 하시고 신도의 원래를 해주시기 바란다는 공동회의 각별한 부탁이 있습니다. 아마 식사 조절하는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까 공동회 끝나고 식사하시고 정해진 그 신도회는 원래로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고에 있는 대로 다날 운영위원 모임 역시 있고 평화소 모임이 1시 반부터 있고 저희 요즘 현안이 되고 있죠. 사드 배치와 관련된 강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9월 정기당에 2시 반부터 예정된 대로 있고 다음 주일에 시리아 난민을 위한 구제헌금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옆 페이지에 다음 주중 일정 보시면 인문학 강의 박영숙 권사님 하시는 거죠. 지난주에 예고한 대로 이번 토요일 날부터 박영숙 권사님 그동안 여러 가지 경험과 식견을 담아서 특별히 교우들을 위해서 펼쳐주시는 사진 관련 강의가 이번 토요일부터 시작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한가위 감사주일로 예배드리고 성찬식과 감사헌금이 함께 있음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심방위원회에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80세 이상 되신 교우들께는 모시송편을 주중에 다 발송해 드렸다고 합니다. 혹시 그 대상 되시는 분들 중에 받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심방위원회 노재열 장로님께 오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창조주일 두 번째 주일 예배는 모두 마치겠습니다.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동회가 바로 이어서 진행되겠습니다.
네, 찬송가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1절과 4절 우리 찬송 부른 후에 송우심 장로님 대표로 기도해 주심으로 오늘 공동회에 시작하겠습니다.